요즘 어린아이들은 대체적으로 학교와 집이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지역 지역마다 학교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아이들은 차를 타고 다녀요? 걸어 다녀요? 거의가 차를 타고 다녀요. 조금 늦으면 늦었다고 차를 타고 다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운동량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40대, 50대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거의 경험했겠지만 참 거리가 멀었어요. 제 친구는 최고 멀은 거리가 10km. 여러분, 어린 때에 눈이 오고 막 그럴 때 10km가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10km를 가려면 1시간 이상 걸어가야 됩니다. 이 걸어가는데 저 자신만 해도 약 직선거리가 4, 5km 정도, 직선거리가. 그러니까 돌아가면 훨씬 멀겠지요. 그런데 그 거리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다녔어요. 완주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과 그런 기억이 나요. 학교 딱 끝나면 보재기를 딱 짊어지고 묶은 다음에 학교부터 시작을 해서 집에까지 한 번도 안 쉬고 뛰어가기. 그러니까 한 번도 안 쉬고 뛰어가는데 여러분 4, 5km를 그냥 뛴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학교와 집이 가까운 친구들과 비교하면 게임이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4, 5km를 거의 달렸으니까. 그렇게 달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달리다 보면 4km 거반 가까울 지점에 고비가 와요. 막 심장이 뛰고 쉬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가다가 감춰놓은 고구마 깎아 먹고 싶고 이러면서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고비를 딱 넘어서는 순간 뭐가 보기 시작하냐? 심적으로 편안함이 와요. 아, 다 왔다 이제는. 요 컵만 돌면 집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힘까지 힘을 써서 목적까지 도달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샘에 가서 물 한 방 다 들이키고 아유, 그리고 등목하면 그걸 끝나버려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인 우리 성도들도 어떤 때가 있느냐? 신앙은 쉼이 없이 달려야 돼. 사실은요, 항상 달려야 되고 앞만 보고 가야 돼요. 그러다가 가다 보면 어떨 때가 오느냐? 정말 주저앉고 싶을 때가 와요.
내가 여기서 쉬고 싶고 그리고 중단하고 싶을 때도 우리에게는 옵니다. 여러분, 그럴 때가 올 때에 우리는 항상 쉬지 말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중단 없이 달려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고비는 사실은 짧아요. 근데 그 짧은 고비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어준 십자가의 몫이 있음을 기억하고 중단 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뛰어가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우리가 해야 돼요. 못 이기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 뭐냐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라라는 사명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성도에게는 그냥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뭔가를 주신 것이 있어요. 그거를 얻기 위해서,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뛰어가야 되는 것이죠. 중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찰나에 놓였습니다. 그때 모세가 3편의 설교를 하는데 1편 설교가 딱 끝나고 2편이 시작되는 서론이 시작돼 버려요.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느냐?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잊지 말 것이 있다. 정말로 잊지 말 것이 있는데 너희가 정말 살기 위해서는 해야 할 것이 있다. 그러면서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런 권고를 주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할렐루야. 너희가 정말 살려면 얘들아, 살 길이 뭔 줄 아느냐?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면 너희가 반드시 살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진정한 성공의 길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말씀대로 살아가면 분명히 길이 있어요. 고비만 딱 넘으면 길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면 길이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에 살아가다 보면 뭐가 있느냐?
우리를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는 것이죠. 이 방해 요소가 있다 보니까 유혹을 이기면 좋을 텐데 유혹을 못 이기니까 넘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기 때문에 모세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뭘 제시하느냐? 얘들아 보아라. 너희들의 선배들을 보아라. 과거의 선배들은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그러면서 3절의 예를 들면서 회상하게 만들어요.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멸망시키셨으되. 뭐라고 말씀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너희들은 보아라. 너희들의 신앙의 선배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느냐? 바알브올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었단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느냐? 과거의 선진들을 회상하고 지금을 바라보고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해야 할 몫이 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했어요. 뭐라 그러느냐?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어리석다. 왜 그렇게 많이 보면서도, 왜 그렇게 맞으면서도 왜 이렇게 불순종할까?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저기 묵상하는 가운데 이런 이해가 다가왔어요. 왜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존재하는데 불순종할까? 그리고 왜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우상에게 마음을 줄까? 그런데 이런 이해가 다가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라는 질문이 다가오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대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즉각 거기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를 존중하셔요. 그리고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지 지켜보시고 참아주셔요. 갈등하든 넘어지든, 그런데 하나님은 넉넉히 참아주셔서 우리가 결정할 때까지 보고 있어요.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느냐? 우리를 대체적으로 참으시고 계속 참아주세요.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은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결론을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책망하셔요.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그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하나님이 자기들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방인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들의 하나님. 그래서 이방인과 상대도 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유대인과 친구가 되려면 뭐 해주냐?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 정도 따진 사람들 지금은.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의식이 얼마나 강력한지 몰라요. 우리는 구원하고 너희는 버렸고 이렇게 따져버려요. 이렇게 강한 민족이 왜 그러면 넘어질까? 왜 바알브올 사건이라고 하는 이 2만 명이 넘는 4천 명이 죽어져 나가는 가운데 있으면서도 왜 이들은 넘어질까? 또 반복할까? 그리고 모세는 왜 앞으로 들어갈 백성들이 이거를 강조하고 있을까? 똑같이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방인도 무시하고 하나님 백성인 걸 분명히 알고 나가는 이들인데도 이들이 어디에 넘어지느냐? 대체적으로 문화 때문에 넘어져요. 문화. 세상의 문화 때문에. 그런데 우상의 문화는 어떤 문화냐면 우상은 어떻게 되느냐? 눈에 바로 보여버려요. 눈에. 눈에 보이기 때문에 너무 커 보여요. 우리나라의 우상의 개념이 아니라 돌부처, 요만한 돌부처가 아니에요. 몇 아름드름처럼 굵은 그 우상이 세워져 있고 높이는 막 10m까지 한 개가 아니라 막 20개, 30개가 쫙 들어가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 우리도 이 걸어가면 가오가 눌릴 정도. 그러니까 안 믿는 세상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은 말씀하잖아요. 언제까지? 네 의지를 가지고 결정할 때까지. 그리고 지켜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간섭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뒤로 밀려나 버리고 보이는 우상이 우리를 유혹해 버려요. 그리고 보이는 우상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에게 느껴지고 보여지고 그리고 느끼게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상 때문에 마음을 빼앗겨 버려요. 이 사건을, 바알브올 사건을 민수기 25장에 말씀하는데 25장에서 뭐라 하느냐? 유혹을 받아가지고 몇 명이 죽냐면 24,000명이 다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라 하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너희는 보아라. 똑같이 그들은 나를 믿었는데 그들이 나를 믿다가 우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나를 잃어버렸다. 그리고 조상들은 24,000명이 죽었어. 그 너는 거울 삼아 그러면서 들어갈 백성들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뭘 통해서? 과거의 일의 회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런 유혹이 안 다가올까? 바알브올, 바알브올. 그러니까 바알을 말합니다. 지역을 말하고 바알브올인데 지금의 우리의 삶에서의 바알브올은 어떻게 역사할까?
대체적으로 역사는 어떻게 역사하느냐? 문화를 통해서 우리를 끌어들여요. 문화. 그래서 이 문화를 통해서 끌어들이는데 이 문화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헐떡이게 만들어요. 계속해서 문화를 통해서 역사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다가올 때 우리에게 뭐라 하느냐? 나 사탄이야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때로는 음악을 통해서 그 누군가에게 사단이 속삭이는 감정을 주어가지고 사단을 찬양하게 만드는 이런 찬양을 만드는 락음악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만들어 놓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가 평범하게 느끼는 문화 속에 있는 어떤 것을 통해서 성도를 서서히 멀어지게 만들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문화를 통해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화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문화 속에 빠져버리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성도는 세상의 문화의 물줄기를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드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거 정복하지 못하면 앞으로는 다 넘어져요. 이제는 놀러 가기 좋고 이런 주일의 개념도 사라지게 만들어 놓아. 앞으로는 문화가 그렇게 만들어 놓아요. 이거를 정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때로는 바알브올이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와요. 어떻게 다가오느냐? 때로는 경제에 너무 어려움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내 신앙을 팔아버려야만 되는 상황까지 몰아넣어요. 경제에 어려움을 줘가지고 경제 문제 때문에 세상과 적당하게 타협하게 만들어 놔요. 그래서 내 신앙을 팔아버리면 내가 살고, 내 신앙을 팔아버리지 않으면 내가 힘들어진 상황이 앞으로 온다니까요. 이렇게 문화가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대 여러분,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 앞에 내 양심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중에는 뭐가 되느냐? 내 신앙을 세상과 타협하게 만들어요. 적당한껏 타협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 신앙의 양심을 팔아버리게 만들고 양심에 찔리는데, 찔리면 거기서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양심이 찔린 것을 잠시 묻어두고 하나님 죄송해요. 그리고 뭘 하느냐? 타협으로 나가요. 저는 신앙생활을 한 결과에 내린 결론이 뭐냐면, 내 양심의 법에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그걸 덮잖아요. 신앙을 야금야금 좀먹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훈련을 합니다.
내 신앙의 양심 속에서 너무 힘들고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요, 아무리 내가 하고 싶어도 나는 딱 꺾어버리고 꺾고 하나님 딱 찢어버리고 하나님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딱 그리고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나갈 수가 있지, 거기서 딱 불이 걸리면 저는 도무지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강단에 설 수도 없고 말할 자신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양심을 팔아버리게 만드는 사건도 바알브올의 역사를 통해서 다가오고요, 경제를 통해 다가오기도 하고요, 가정을 통해 다가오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직장인과 사업인들은 어떻게 역사할 수 있을까요? 단적이고 적은 부분이지만 승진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직장의 모든 삶을 살아가려면 적당한 타협해야 돼요. 타협하지 않으면 뭐가 되느냐? 사람이 고지식한 사람 돼가지고 승진하기도 힘들고 너무 힘들다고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해요. 그럴 때 우리에게는 적당한 거 타협합니다. 야, 한 잔 마셔야지. 네가 집사님이잖아. 뭐 어때? 아, 장로님도 마시는데 뭐 어때? 어느 교회 봐봐. 장로님들 다 마시더라야. 이렇게 속삭이다 와요. 그러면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용기를 챙겨가지고 그때부터 내 신앙이 무너지고 이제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처럼 보여져요. 이런 자들에게 돌아오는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잠언서 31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시작. 포도주는 붉고 잔인하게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결국에는 뭐냐면 적은 하나가 내 신앙을 좀먹기 시작해 나중에는 뭐가 되느냐? 내 신앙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마귀에게 조롱거리가 돼버려요. 그럼 마귀에게 조롱거리 돼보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면 손가락질해요. 아, 니 같은 게 뭐 한다고? 손가락질해요. 그리고 앞을 향해 가야 하는데 그것 때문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화를 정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서지 못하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일을 감당하기가 보통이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책임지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문화에게 정복당하면 그때부터는 성도는 성도이나 무능한 성도가 돼요. 하지만 반면에 내가 말씀으로 이기며 나가면 하나님이 책임을 지는데 이방인을 감동시켜요. 6절 한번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볼까요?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잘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지혜와 지식으로 다른 민족에게 명성을 떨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법에 대해서 듣고 과연 이스라엘 백성은 지혜와 총명에 뛰어난 민족이구나 하고 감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내가 고비를 넘는 것이 중요해요. 이거를 못 넘으면 무너지지만, 그러나 그 고비를 넘어서 내가 말씀으로 무장하면 그 다음에 누가 책임지느냐? 하나님 책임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이 와, 다르네. 믿는 사람 진짜 다르다. 뭔가 다르다. 나도 믿어야지. 이렇게 감탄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해야 할 몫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대표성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대표라고 하는 이 자리에 서 있어요. 내가 무너지면 하나님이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이것 우리에게 강력한 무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진정한 무기는 어디에 있느냐? 말씀대로 순종할 때 강력한 힘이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문화를 정복하고 나를 지켜나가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고비가 있지만, 그러나 네가 정말 내 말씀대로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을 인정할 것이고 나도 너를 인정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승리하면 나가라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가장 우리가 싸울 힘이 있어요. 뭘 가지고 싸워야 되느냐? 바로 9절입니다. 오늘 핵심적인 구절인데 한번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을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자손들에게 알게 하라. 할렐루야. 가장 이거를 지키려면 근본이 뭐냐? 네 마음을 지키라는 거야. 네 마음을. 네 마음을 못 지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냐? 얘야, 네 마음을 지켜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원들 마음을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지키지 못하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그렇게 중요해요. 네 마음을 지키라는 원문 그대로 원서를 직역하면 뭐냐? 네 영혼을 지키라. 그러니까 마음을 지키는 것이 뭘 지키는 거냐? 영혼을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무너지면 내 영혼도 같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서 단어를 차근차근 보면 무슨 단어가 나오느냐? 스스로 삼가라. 그리고 힘써 지키라. 눈으로 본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까지 이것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하나님 말씀이 계속 전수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마음들이 어떤 사건과 무엇 때문에 빼앗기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빼앗겨버리고 잃어버리면 다 끝난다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내 마음이 빼앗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던 그 마음, 그 천국을 향해 가던 그 마음이 언젠가는 내 마음이 뺏겨서 서서히 바알브올 사건처럼 나도 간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한 기자가 다문화의 가정을 이렇게 취재하다가 네팔에서 온 팔롱 와수부하더라, 어렵죠? 팔롱 와수부하더라 라는 이 여인의 그 삶을 바라보니까 참 행복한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아가서 기자가 물었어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당신은 행복하게 살아가십니까? 라고 했더니만 그 여인이 이런 말을 남겼는데, 결혼은 조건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느냐? 조건보다 상대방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내 마음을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마음을 잘 지키고 보존하니까 어려워도 행복하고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켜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번 주에는 노회가 있었어요. 127회 노회. 그런데 그 노회를 한참 하다가 이제는 정회를 하고 그 다음에 안수식, 목사 안수식과 강도사 인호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세 분이 안수를 받는데 참 이제 강도사에서 목사 안수 받으니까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 많은 사람 강단으로 쭉 올라오는데 참 이렇게 초조한 그런 표정과 모습이 있었어요. 무릎을 다 꿇고 안수가 됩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러면서 기도가 다 끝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일어나는데 이제는 뭐냐면 일어나 나오는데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쭉 눈물 흘리면서 이 사람들이 나옵니다. 눈물 흘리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약 15년 전에 안수받았던 그때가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느냐? 세상 많은 직장 다 떨쳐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했던 다짐의 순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온 힘을 다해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다짐하고 다짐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탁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모델 같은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나 그렇게 쓰이고 싶다고 다짐했던 시간들, 초심을 잃지 않고 주님 앞에 열심히 해달라고 하면서 마음으로 묵상하면서 하는데 마음이 뭉클하면서 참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생각을 가지고 나오면서 종교계, 정치하는 종교계를 쭉 바라보고 목회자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라보고 이런 것을 바라보니까 잠을 제가 잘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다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이렇게 변했을까? 하나님, 저를 책임도 있고 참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저도 저 자리에 서면 자신은 없지만 그 하나님 정말로 잘난 것이었지만 진짜 목사답게 해달라고, 목사가 되기 이전에 진짜 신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성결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한참 기도했던, 살펴봤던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우리 마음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저 자신도 양심에 꺼리는 것이 있을 때 이거를 지켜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누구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의무가 있고 그거를 버텨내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면 하나님이 욕먹는다는 사실을 항상 우리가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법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성도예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살아갈 몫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뭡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얘들아, 너는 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믿고 난 다음부터는 너는 누구냐? 택하신 백성이란다. 택한 백성. 그리고 너는 누구냐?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네가 누구냐? 내 나라를 대표하는 거룩한 나라란다라면서 우리에게 책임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합니다. 얘들아, 내가 너에겐 놀라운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내 말에 순종하고 따라오면 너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너에게 반드시 번영이 있고 행복할 수 있다. 어려운 순간에 네가 순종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하신 말씀이, 네가 정말 이것을 행하려면 가장 근본이 뭔지 아느냐? 네 마음을 지켜라. 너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너는 이 길을 갈 수 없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사랑하는 아들과 딸아, 내가 너에게 부탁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흔들리지 말고 그 환경 속에서 너에게 준 나의 말씀을 기억하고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수많은 유혹이 와도 나를 잊지 말아라.
이 마음을 지키는 네가 될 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너도 그렇게 되지만 네 아들들과 손자들이 가르쳐라. 이걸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물음에, 네 마음을 지키라는 이 물음에 우리는 대답을 해야 돼요. 하나님, 해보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너무도 많이 다가오지만 그런 아버지, 어떤 상황이라도 내 마음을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제가 삶으로 돌아갑니다. 몸부림칠 때 넘어지지 않고 이길 만한 힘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통해 하나님 해보겠습니다라고 순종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체험하는 행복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